안녕하세요. 이지바비입니다. 오늘은 3.25 재조합기 가이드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딧에서 가이드 글을 읽었고 여러분들께 공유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파수꾼 때랑 바뀐 점이 있지만 나름대로 쓸모가 좋아 보여서 여러 템을 제작하시는데 사용될 것 같습니다. 앞부분의 내용들을 이해하셔야 뒷부분도 이해가 되니까 꼭 천천히 씹어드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직도 안 눌러주셨다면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하시죠. 재조합기는 파수꾼 리그의 전유물로 두 아이템을 조합해서 하나의 아이템으로 만들어줍니다. 이때 두 아이템이 가지고 있는 접사들을 바탕으로 여러 상호작용을 통해 결과물이 결정되죠. 가장 기본적으로 아셔야 하는 건 베이스 두 개 중에 50대 50 확률로 한 베이스가 선택이 됩니다. 그리고 아이템 레벨은 두 베이스의 아이템 레벨 평균 값에 더하기 2인데 합쳐지는 두 아이템의 레벨보단 높을 수가 없습니다. 파수꾼 때와는 다르게 접두와 접미는 각각 다른 풀에 들어가며 서로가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각각 풀에 들어간 접두와 접미의 개수에 따라 나오는 접두, 접미의 개수가 당연히 달라집니다. 그리고 접사의 가중치는 고려되지 않습니다. 즉 화염 저항 가중치가 1000인데 카오스 저항은 가중치가 250이에요. 이와 상관없이 단순히 풀에 있는 접사의 개수에 따라 랜덤하게 선택이 됩니다. 당연히 같은 접사가 양쪽 베이스에 있으면 해당 접사가 뽑힐 확률이 올라가겠죠. 다만 예외라는 게 존재합니다. 여러 가지 명칭들이 좀 있더라고요. 여기저기 보니까. 저는 특수 접사 그리고 자연 접사라고 좀 간단하게 좀 불러보려고 하는데, 특수 접사는 말 그대로 특수한 접사들입니다. 이 특수 접사가 여러 개 들어있는 아이템들을 합치게 되면 단 한 개의 특수 접사만 남기고 다 사라지게 됩니다. 특수 접사의 종류는 참 다양합니다. 균열, 기습, 에센스, 작업대, 접두 접미, 이름으로 되어 있는 주로 접사이고요. 메타크래프팅, 그 다음에 야수 위상, 그리고 삼광 옵션 정도 되겠습니다. 에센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생명력 최대치 지금 에센스를 바른 건데, 여기에 보시면 지금 티어가 등급이 나와 있죠. 이런 식으로 등급이 나와 있는 애들은 특수 접사가 아니고요. 이렇게 시전 속도 지금 29에서 32% 된 거, 이게 에센스 모드인데 여기에는 등급이 적혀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얘는 특수 접사가 되겠습니다. 특수 접사인 애들이랑 특수 접사가 아닌 애들 조금 더 디테일하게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수 접사인 애는 작업대를 통해서 달 수 있는 모든 능력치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고양된 영향력 접사가 되겠습니다. 특수 접사가 아닌 접사들은 작업대에서 달 수 있는 생명력, 저항, 그리고 비고양된 영향력 접사 혹은 분열된 접사입니다. 그 다음으로 또 알려드릴 건 자연 접사인데요. 아이템의 자연적 특성으로 등장하는 접사들을 말합니다. 여기에는 영향력 접사, 방어 접사, 능력치 접사, 생재생, 애실재생 같은 거, 그다음에 주문 피해 억제, 그 다음에 분열 정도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지능 베이스 방어구에는 방어도나 생명력 재생속도 퍼센트 증가라는 접사가 뜰 수 없습니다. 같은 원리로 주문 억제도 불가능하겠죠.
분열 같은 경우는 재조합 시에 선택되는 베이스가 분열 베이스가 아니면 분열 접사가 뜨지 않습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여러분이 꼭 아셔야 할 용어와 개념을 다뤘다고 보면 이제 기본적인 재조합기의 원리, 특수접사, 자연접사를 아신다고 가정하고 재조합기 공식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재조합기로 선택되는 베이스는 두 개 중에 50대 50으로 결정이 됩니다. 아이템 레벨은 앞서서 말씀을 드렸고 재조합이 되면서 방어 장비 같은 경우는 100분위도 reroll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접두와 접미 각각의 별개의 풀에 들어가서 독립적으로 접두와 접미의 결과물을 계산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당연히 특수접사와 자연접사들도 이 풀에 들어가게 됩니다. 특수접사가 여러 개 있는 풀에서 하나의 특수접사가 선택이 된다면 나머지 특수접사들은 자연스럽게 풀에서 배제가 되겠습니다. 즉 6개의 접두 혹은 접미 풀에서 특수접사들을 제외한 나머지 접사들이 확률에 의해 선택이 되겠죠. 자연접사 또한 선택된 베이스에서 자연적으로 등장할 수 없는 접사가 풀에 있다면 배제가 됩니다. 지금 보시는 표는 풀에 몇 개의 접사가 있느냐에 따라 결과물이 어떻게 나오는지 확률을 보여주는데요. 예를 들어 설명해보면 접두에 풀이 6개까지 최대 들어가는데 한 개만 있을 경우에는 한 개의 접두가 선택될 확률은 59%, 선택되지 않아서 접두가 비어있을 확률은 41%가 되겠습니다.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구간은 아무래도 세 줄이 나오는 구간이겠죠. 접두에 풀이 3개가 있다면 결과물이 3개가 나올 확률은 단 10%밖에 되지 않습니다. 풀에 4개가 있다면 31%로 확률이 확 오르죠. 따라서 세 줄의 결과물을 원하신다면 최소 4개 이상은 있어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추가로 알려드릴 내용은 A라는 템에 달려있는 접사가 재조합기를 통해 B라는 베이스 아이템으로 옮겨갈 때 아이템 레벨과 상관없이 티어가 유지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려보면 82레벨부터 나오는 카오스 저항 1 tier가 아이템 레벨 82레벨 미친 아이템에 재조합이 돼서 나와도 티어는 그대로 유지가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크게 두 가지 정도의 재조합기 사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단일 접사 옮기기입니다. 여기서는 자연 접사를 활용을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균열 접두인 제한 초과 화염 저항에 따라 방어도 증가를 원하는 베이스에 넘긴다고 가정을 합시다. 첫 번째로 균열 접사는 제한 초과 화염 저항에 따라 방어도 증가만 존재해야 돼요. 다른 균열 접사가 있으면 그게 넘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균열 접사 중에는 제한 초과 화염 저항만 있는 걸로 꼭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확인 후에 접미들을 채워주세요. 접미를 채울 때 양쪽에 같은 저항 크래프팅을 달아서 재조합 시에 작업대 옵션이 접미에 들어올 수 있게도 해주면 좋습니다. 접미가 다 차있고 접두에 원하는 균열 접두가 있는지 확인하시고 여기 영향력 액자를 발라줄 건데요. 그러면 영향력도 접두로 들어오겠죠. 그 다음으로 합치려는 베이스가 영향력이 없는지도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접두가 없는지도 확인을 해주세요. 이상적으로는 정제를 바르고 그냥 저항 크랩 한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재조합을 해주시게 되면 50%의 확률로 베이스가 선택이 되겠죠. 이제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그래서 오른쪽이 됐다고 되면은 이제 100%의 확률로 원하던 이 균열 접두가 넘어옵니다. 왜 그럴까요? 일단 접두 풀에는 균열 접두와 영향력 접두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표에 따르면 최소로 나오는 접두는 풀이 두 개일 때 최소 한 개입니다. 자연 접사인 영향력 접사는 영향력이 없는 베이스로 넘어가게 되면 옮겨지지가 않죠. 따라서 풀에서 제외가 됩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풀에는 하나만 남아 있습니다. 균열 접두. 그래서 그 균열 접두가 결과물로 나오게 되는 거죠. 물론 베이스가 선택이 되는지부터가 먼저겠습니다. 다만 베이스가 선택이 된다면 100%의 확률로 균열 접두를 옮길 수 있다가 되겠죠. 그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결과물이 나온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른 예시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에는 힘민 베이스의 푸우아테 장갑이 있고요. 전미에는 푸우아테를 제외한 힘 그리고 생명력 재생속도 퍼센트 증가가 있습니다. 우측에는 민지 베이스가 있고요. 장갑으로 변업작을 통해서 전미의 주문 피해 억제 확률을 띄워놨습니다. 자, 그럼 총 전미의 풀은 4개가 되겠죠. 표에 따라서 전미가 2개 이상인 경우는 90%에 가깝습니다. 재조합 시에 베이스가 50%의 확률로 민지 베이스를 선택하게 되면 힘과 생명력 재생속도 퍼센트 증가는 민지 베이스에서 자연적으로 등장할 수 없는 전미이기 때문에 풀에서 제외가 되겠죠. 즉 풀에 4개의 전미가 있었는데 자연 전미 2개가 제거가 돼버리니까 그럼 이젠 전미가 2개만 남았고 90%의 확률로 두 전미가 선택이 되겠죠. 그렇게 해서 푸우아테와 주문 억제만 남은 전미가 남게 됩니다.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죠? 지금까지는 단일 접사를 이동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은 특수 접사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주로 접두 3줄을 재조합하는 데 쓰인다고 보시면 되는데 대마법사 완드를 만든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상적인 접두로는 주문 피해, 그리고 마나 최대치, 그 다음에 주문 피해와 마나 최대치 하이브리드 옵션이 있겠죠. 이렇게 총 3줄입니다. 이걸 만드는데 적지 않은 currency가 들어가겠죠. 이런 재조합기를 이용하지 않는다면. 재조합기를 통해서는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일단 두 개의 법봉이 필요하겠죠. A라는 완드에는 원하는 접두 1개, B라는 완드에는 원하는 접두 나머지 2개 있어야 합니다. 이제 왼쪽이 A인데 A에는 접두 2줄이 비어있고 전미 1줄이 비어있죠. 그리고 B에는 접두 1줄, 그리고 전미 2줄이 비어있습니다. 자, 이제 특수접사가 여러 개 있을 때 재조합 시에 한 개의 특수접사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풀에서 제외되는 특성을 이용하기 위해서 전미와 접두들을 채워줄 겁니다. A에서는 멀티 크래프팅을 달아준 다음에 접두 2줄에 작업대 특수 접두들을 달아줍니다. 보시면 티어가 없죠. 그리고 B에는 멀크를 달고 접두에 특수 접두, 그리고 전미에도 작업대 특수 전미 이런 식으로 달아줍니다. 특수 접사 같은 경우는 영상 앞부분에서 충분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사진에서 특수 접사는 총 7개입니다. 작업대로 달아준 멀크 2개, 그리고 접두 총 3개, 그리고 작업대 전미 1개, 그리고 여기에 위상이 있습니다. 위상은 야수를 통해서 달 수가 있죠. 이렇게 해서 총 7개고요. 자, 이렇게 하면 접두 풀에 총 6개의 접두, 그 다음에 전미 풀에도 총 6개의 전미가 들어있고 각각 3줄이 나올 확률은 72%씩입니다. 재조합 시에 특수 접사가 1개가 선택이 될 건데 뭐 접두나 전미겠죠? 조금이나마 높은 확률로 전미에 선택되게 하기 위해서는 가능하면 특수 전미의 수가 특수 접두의 수보다 많으면 좋겠죠. 저희는 접두 3줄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약간 울며 겨자 먹기로 접두풀을 6개로 만드는 게 좋습니다. 따라서 기본적으로 특수 접두는 3개일 가능성이 높아요. 여건이 되시면 특수 전미를 4개를 챙겨주시면 좋겠죠. 그렇게 되면 결과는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재조합 시에 특수 전미인 멀크가 선택이 되었고 나머지 특수 접사들은 풀에서 배제가 된 거죠. 그럼 접두풀에는 저희가 원하는 접두 3개만 남아있고 72%의 확률로 들어가게 되면서 세 접두가 모두 들어오게 되는 거죠. 전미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었나요? 특수 전미 멀크가 선택이 되면서 나머지 특수 전미들도 풀에서 배제가 되고, 그럼 풀에서 남은 전미는 감전 확률과 냉기 저항뿐이었죠. 전미 풀에서도 72%의 확률이 적용돼서 총 3줄의 전미가 결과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도 전미의 결과는 작업대 옵션이 붙어서 전미 마무리 작업하기 참 편해졌죠. 물론 그렇지 않은 상황도 발생할 겁니다. 풀어서 설명한 내용들을 한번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하는 접두나 전미가 3개라면 접두, 전미 각각의 수를 6개로 최대한 늘려줍니다. 재조합 시에 72%의 확률로 3줄을 보기 위함이겠죠. 그리고 원하는 접두 혹은 전미 3개 이외의 빈자리는 특수 접사들로 최대한 많이 깔아줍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원하는 접사가 특수 접사인 에센스라면 재조합 시에 사라질 가능성이 높으니까 웬만하면 에센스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모든 에센스 모드가 특수 접사는 아닙니다. 이건 다시 한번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다음으로 접두를 노리신다면 전미 쪽에 특수 접사를 더 많이 배치시키고 전미를 원하신다면 그 반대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상황별로 추천드리는 방식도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로 A에는 접두가 2개, 전미가 2개, B에는 접두 하나, 전미 2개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그러면 한쪽에는 멀티크랩을 박아주시고 다른 쪽에는 위상 전미를 달아줍니다. 그렇게 되면 전미들은 다 꽉 찼죠. 나머지 이제 그곳에 이제 접두들을 채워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다음 상황은 A에 접두 2개, 전미 2개, B에 접두 하나, 전미 하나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면 A에 위상 전미를 달아주시고 작업대에 특수 접두 하나를 달아줍니다. B에는 멀티크래프팅을 달아주시고 작업대에 특수 접두 2개를 달아줍니다.
세 번째 시나리오는 A에 접두가 2개고 전미가 하나일 때입니다. 그리고 B에는 접두 하나, 전미 2개. A에는 위상 전미를 달고 작업대에 특수 접두를 달아줍니다. 그리고 B에는 멀티크래프팅 달아주고 특수 접두 2개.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고요. 마지막 시나리오 같은 경우는 접두 2개, 전미 하나, 그러면 B에는 접두 하나, 전미 하나일 상황인데 똑같습니다. A에 위상 전미 달아주고 작업대에 특수 접두 달아줍니다. 그리고 B에는 멀티크래프팅 달아주고 작업대 특수 접두 2개를 해주는데, 재조합하려는 아이템이 얻기 어렵거나 만들기 어렵다 하시면은 모든 상황에서 위상 전미 대신에 멀티크래프팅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멀티크래프팅을 사용하게 되면 양쪽에 멀티크래프팅이 있는 거기 때문에 풀에서 특수 접사가 선택이 될 때 멀티크래프팅이 선택될 확률이 조금이나마 더 올라가겠죠. 그리고 위상전미 같은 경우는 코스트를 적게 사용하는 특수 전미이지만 재조합으로 살아남았을 때 전미가 세 줄이 될 수 있다는 거, 이런 단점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결과에 따른 대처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결과가 총 4가지 정도 시나리오가 나오는데, 접두가 하나, 그리고 특수 접두 하나, 그 다음에 하나에서 3개의 전미가 나오면은 최악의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2개의 접두 달려있고 하나에서 3개 전미가 달려있는 아이템을 다시 구매하시거나 만드셔가지고 다시 시도하셔야 되고요. 물론 결과물의 특수 접두는 작업대 옵션이라서 당연히 삭제가 가능합니다. 다음 시나리오는 접두가 2개, 그리고 하나에서 3개의 전미가 나왔을 때입니다. 이럴 때는 그냥 하나 접두, 모자란 그 하나 접두와 하나에서 3개의 전미가 달려있는 템을 만드시거나 구매하셔서 다시 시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시나리오는 접두 3개, 전미 3개인데 작업대 옵션이 없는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 말씀드린 위상 전미가 선택이 돼버려서 특수 전미에서 작업대 옵션이 없는 상태예요. 이럴 때는 저희가 원하는 결과값을 얻긴 했는데 전미 작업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소멸의 신을 빌리시거나 야수로 분할도 할 수 있긴 한데 야수 분할은 비추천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시나리오로는 접두가 3개 있고 전미 2개에 작업대 특수 전미 1개 이렇게 있을 때입니다. 이거는 저희가 원하는 결과값이 되겠죠. 이 상황이 되면 이제 작업대 특수 전미 없애주시고 거기에 접두어 변경 불가를 달아주시고 마무리 작업들을, 전미 작업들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레딧에 올라온 3.25 재조합기 가이드를 여러분이 좀 이해하기 쉽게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 어떻게 잘 이해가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토대로 원하시는 아이템을 재조합기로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최근에 멤버십을 개설했습니다. 타 스트리밍 플랫폼 구독과도 같은 시스템인데 구독료는 990원으로 최대한 여러분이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책정을 했고요. 여러 정보들을 선점하시고 그리고 업로드되는 영상을 먼저 보실 수 있고 이벤트에서 우선권을 받으실 수 있는 혜택들이 있으니까 멤버십 가입 한 번씩 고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지바비를 후원해주고 계신 영스님, 노트님, 성진님, 루니님, 스티븐 장스님, 바람의 검심님, 상준님, AAA님, 재판님, 우주님, 강춘봉님, 김현우님, 라라라님, 신태식님, 김시몽님, 항상 겸손하라님, 이재원님, 리키브르님, 태콩님, 코린님 감사합니다.